마지막에 서결론 쓰기. 음. 어, 서결론 쓰기 전에 제가 지금 이제 우리 다음 주에 일주 쉬고 그 다음 주에 칠, 팔월 문제풀이를 하는데, 쉬는 이유가 뭐냐면 인강생들 때문에, 사실 특히나 또 인강생들 때문에 그런 건데, 여러분들 뭐 같이 따라왔으니까 상관없는데, 어, 조금 정리를 한 다음에 문제풀이를 하는 게 좀 더 효율적일 것 같아서 미리 좀 일주를 쉬-, 쉬려고 그래요. 저는 이제 여러분들 쉴 때 저는 또 늘 다니는 해외 봉사활동을 가겠지만 그렇게 하려고 그래요. 그러면서 이제 제가 뭐를 만들어 놓을 거냐면, 우리 인강생들도 뭐 필요하시면 제가 올려놓을 건데, 음, 이제 내일까지, 내일까지 뭐 서-, 아무튼 서결론 쓰는 걸 계속 해왔잖아요, 우리가. 그렇죠. 그래서 그것만 과제하고, 우리가 지금 이렇게 지금 수업하고 있는 이렇게 촬영한 그 부분을 이렇게 잘라서 이제 블로그에 올려놓을 테니까 서결론 쓰기를 공부하실 분들이 있으면 다시 한번 보셔도 아마 좋을 것 같습니다. 그거는 제가 칠월 달 수업하면서 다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서결론 쓰기 과제, 플립 러닝 발생 어쩌고 저쩌고 한번 읽어볼게요. 우리 여러분 잘 풀어보시겠지만 플립 러닝의 발생은 지극히 단순하다. 교사나 교수의 강의는 동영상으로 수업 전에 진행하고 수업 시간에 학생들과의 질문, 토론, 모둠 활동에 주로 할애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플립 러닝 얘기하면 이 얘기를 꼭 써야 되는 거예요. 모의고사 볼 때 얘기, 말씀을 드릴 텐데, 가끔 제가 모의고사를 내면서 특징을 써라라고 얘기하면 모르겠으면 개념 갖고 쓰면 돼요. 그 개념의 특징이에요. 그게 제일 중요한 특징입니다. 서울이라는 서울의 개념이 뭐죠? 수도잖아요. 그럼 서울의 특징을 써라. 그럼 대한민국의 수도. 어, 제일 중요한 특징이에요. 개념이. 그 개념 갖고 내가 얘기하는 거란 말이에요. 알겠지? 이렇게 종래 교실에서 주로 이루어지던 강의식 수업을 교실 밖으로 빼어내 시간을 바꿈으로써 교사는 수업 시간을 학생들과 활동에 사용하고 관심 있는 학생들에게 개별적인 수업도 할 수 있다. 최근 연구에서는 우리나라 청소년들의 스트레스 일 위가 학업 문제와 관련되어 있다고 보고하고 있다. 이거는 대한민국이 없어질 때까지 동일합니다. 유교 국가이기 때문에 특히나 더 그래요. 그럼 선생님 유교 없애면 되잖아요. 그거 없앤다고 된 게 아니고, 어? 어? 우리나라에 뭐 유교가 얼마나 남아있어. 뭐 제사 지내는 거밖에 더 있어? 유교? 어? 다 없어졌지. 뭐 장유유서, 개코나 장유유서, 장유유서 같은 소리가. 어. 우리 피에 유교가 흐르고 있단 말이지. 그거를 칼 융이라는 사람은 뭐라고 얘기한다고요? 집단 무의식 그래요. 그 집단마다 그 무의식적인 게 있어요. 없어지지 않는데, 아무튼 특히 공부를 재미없고 해야만 하는 것으로 느끼기 때문에 학업에 대한 부담이 커지고 교과에 대한 흥미가 감소되는 경우가 많다는 것이다. 따라서 학생들이 공부를 몰입하는 경험을 하고 재미를 느끼는 것이 중요하다. 그건 무슨 말이에요? 플립 러닝을 하려면 뭐, 플립 러닝 하면 뭐가 필요하다고요? 재미를 느낀다. 지금 그 말 아니야?
왜? 학교에 와서 뭐를 하니까? 협동학습을 하니까. 그럼 그 협동학습은 누구 입장에서 얘기하는 거야? 비고츠키 입장에서 얘기할 수 있는 거야. 그럼 피아제 입장에서 동료에게 배우는 거. 교사에서 배우는 게 아니고. 그 협동학습과 똑같아요. 그쪽으로 가는 거예요. 이거 협동학습 갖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플립 러닝에서도 제일 중요한 개념 중에 하나는 문제 해결, 협동학습. 제일 중요한 단어예요. 플립 러닝 시험 날 가능성이 있어요. 분명히 있어요. 음. 자, 그럼 서론 주요 환경에 보세요. 일상적 교실 상황은 보세요. 똑같아요. 교사는 수업 내용을 열심히 설명하고 학생들은 그것을 경청한다. 다시 말해 교사 중심의 수업이 이루어진다는 것이다. 이러한 교사 중심의 수업은 학생들이 수업에 적극적으로 몰입, 참여하지 못하고 그로 인해 학습 흥미가 유발되지 않는다는 것이다. 그 위에 있는 말 똑같이 쓴 거 아니에요, 지금? 그치? 자, 다시 한번. 그래서 서론 쓰는 거에 겁먹지 마라. 위에 있는 거 그냥 쓰면 돼. 한번 읽으면 머릿속에 대충 뭔가 남잖아. 그 남는 걸 그냥 내 말로 쓰면 돼. 내 말로. 다시 한번 얘기인데 말하듯이 쓰라고 그랬어. 말하듯이. 하, 계속 제가 이 말씀 드릴 거예요. 여러분들한테. 말하듯이. 문어체로 쓰는 거 아니라고 그랬어요. 문어체로 쓰는 게 쓸 때 어떤 경우에 문어체로 쓰는 줄 아세요? <coughs> 알고 있는 걸 써요. 근데 그게 앞뒤가 안 맞아요. 막 짜증게 막 그래서 누더기 같아. 누더기. 나는 무슨 말인가 알아. 내가 설명할 때 얘기했던 거니까. 그러니까 아는 게 있으니까 막 갖다가 막 갖다 껴놔. 막 여기 껴놓고 저기 껴놓고. 누더기 같아. 그러면 안 돼. 그냥 쉽게 편하게. <coughs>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최근에는 플립 러닝 개념이 되었다. 알아보고자 한다. 결론. 교사의 다짐. 학습자가 소외되는 교실 수업 현장. 이것은 어제 오늘의 일이 아니다. 지금 계속 소외 갖고 얘기했다. 이러한 학교 현장을 개선하기 위해 다양한 동기발 방법, 개별화 수업 이론이나 협동학습 같은 다양한 수업 이론들이 나타났다. 그렇지만 이러한 다양한 이론이 존재한들 그것을 제대로 사용할 수 없다면 그림의 떡이 될 수밖에 없는 바. 우리 교사들은 다양한 수업 이론에 대한 정확한 지식, 그리고 그것을 학교 현장에 올바르게 적용할 수 있는 마음, 태도가 필요할 것이다. 그러니까 교사 입장에서 꼭 써야 되는 거니까. 예. 네.